예, 후보자님 오늘 오전 내내 이제 들으신 말씀이 보훈에 관한 철학과 인식에 대한 의원님들 우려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이게 왜 그런, 왜 그러냐면 이게 보훈부로 승격된 지가 얼마 안 된 거 알고 계시죠? 초대 보훈부 장관으로 오신 양반이 맨날 이 상임위장에 와서 분란과 논란을 일으켜서 보훈부가 가져야 될 주요한 업무, 그리고 핵심적으로 해 수행할 사업들에 대해서는 딴전이고 본인의 소신을, 소신과 본인의 편향된 정치적 관점을 가지고 선전하는 장으로 만들었어요, 여기를. 얼마나 우려가 되겠습니까? 그뿐이 아니에요, 사실. 그 정치, 정치를 하시는, 하시겠다고 하니까 맨날 이 상임위장을 말이야, 언론, 언론의, 어? 언론의 중심이 되게끔 만들어가지고 본인의 정치적인 이런 행위로 이 상임, 상임위장을 전락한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이거 우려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사실. 그 지금 우리 후보자님도 제가 보니까 그 아까 그 우리 김한규 의원께서 그 대통령실 답변을 받아봤는데 왜 발탁했냐 했더니 뭐 제대로 못된 것 같은데 저는 그래도 기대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래도 우리 후보자님 발탁한 게 전문성은 결여됐다고 하더라도 그 독립, 뭐 아버님께서 참전 유공자시고 또 시댁이 다 독립 유공자시니까 그런 가족의 배경이 발탁 배경이 됐다고 생각하고 굉장히 저, 저 같은 입장, 입장에서는 기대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 가지 여태까지 해오신 이력이나 경력을 보거나 집안 배경을 보거나 소신 있게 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는 분이다. 저는 윤석, 윤석열 정부 내각에서 가장 소신 있게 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은. 근데 아까 이제 답변하시는 거 보면서 아니 왜 저렇게 하실까? 그런 좀 어, 생각이 듭니다. 제가 뭐 몇 가지만 물, 뭐 그냥 간단히 그냥 간단히 얘기해서 이해하시면 되거든요. 그 편파적인 개인적 사고의 주장을 내서서는 안 된다. 보훈부 장관은 이거 동의하십니까?
네, 국민 통합을 해야 하는 국가보훈부니까 아, 편파적으로 하는 거는 지양해야 되겠죠.
그리고 보훈부 장관은 독립운동 선열들의 얼을 이어받아서 정치적으로 편향돼서는 안 된다. 이거 동의하십니까?
어,
아니 뭐 이렇게 길이 이게 길게 대, 대답하실 게 아니 아니잖아 이게 사실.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념과 사상이 분열이 아닌 통합과 화합의 정신으로 승화하고 미래제 미래지향적이어야 한다. 동의하시죠?
네.
이게 이게 뭐냐면요. 이게 이제 그 부군께서 계신 그 백인 건준 장군 기념사업회에서 이천이십 년도 강복회장님 발언에 대해서 성명서를 발표하셨어요. 이렇게 강복회장한테 이렇게 똑같이 물어본 겁니다.
네.
아주 좋은 내용입니다.
네.
그러시죠? 근데 이게 보면은 최근 이제 일어난 그 우리 그 전, 전임 장관이 박민식 장관이 있잖아요. 발언한 건 보실래요? 잠깐 앞에 보시면 발언한 것 좀, 어? 그 발언한 내용을 보면 굉장히 정치적이고 편향성이 너무 많습니다. 예를 들면 이승만 기념관 건립은 개인적 소신이다. 이게 보훈부 장관이 개인적 소신을, 개인적 소신이 있다 하더라도 이것이 왜냐면 여러 가지 논의 과정을 통해서 해야 하는 게 맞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또는 어, 문재인 대통령 부친은 친일파다. 문재인 대통령의 역사는 잘못됐다. 이런 정치적 발언을 했거든요. 이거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아, 보고 받으셨을 거 아닙니까? 후보자 되면서.
네, 어떤 부분은 제가 예, 뉴스를 통해서 예, 접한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우리 그 전임 장관께서는 의도적으로 하시는, 하신 얘기예요. 발언이고. 그래서 항상 그 분란이 됐습니다, 사실. 뭐 이것뿐이 아닌 거 아시죠? 여러 가지. 홍범도 장군과 관련된 문제라든지. 그래서 이게 뭐냐면 그 홍범도 장군 서훈 박탈 검토, 전 대통령의 부친에 대한 친일파 주장, 이승만 기념관 건립 추진, 백선엽 친일 삭제 등을 추진하셨거든요, 전임 장관이. 이게 지금 사실 지금 보훈가족들께서 그때 굉장히 우려를 표명하신 게 지금 보수적인 분들도 아니 보훈부가 지금 해야 될 일이 산적까지 쌓였는데 그래서 보훈부 승격한 건데 주로 이런 일만 하셨, 하셨어요, 사실. 이게 굉장히 문제가 많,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부군께서 이렇게 똑같이 강복회장한테 말씀하신 것처럼 저는 보훈부가 이 분열이 아니라 화합과 미래정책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런데 그, 그렇게 해주십사는 게 저희 바라, 바람이고, 그 최소한 이러시려면 좀 소신이 좀 있으셔야 돼요. 뭐 지금 뭐 성향이나 이런 걸 저희가 따지는 게 아닙니다. 우리 자, 우리 후보자께서 가, 가진 내 소신이 이거다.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셔야 국민들도 판단하고 국회도 판단하는 거 아닙니까? 그게 좀 이런 것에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말씀해 주시죠.
네. 네, 아까 그 권준 장군 기념사업회에서 그런 거를 한 걸로 지금 음, 나타난 걸 보니까 그거는 저희 집안 전체가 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고 저도 그런 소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임 장관님에 대해서는 어, 이런저런 음, 관점에서 뉴스를 접하고 또 제가 청문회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봤을 때는 또 이분은 보훈처에서 보훈부로 격상돼서 나름대로 그 여러 가지를 에, 적합하게 하는 노력도 많이 기울이신 거로 제, 저는 알고 있고요. 저에 관해서는 제가 말씀하신 거, 예, 장관으로서 행정에서 요구되는 이런 부분들 또 그리고 정치적으로 중립을 해야 한다는 거는 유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강성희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